이공이공 전국 전통 한복 미인대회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안녕하세요. 일 번 이영순입니다.
일 번답게 조금.
안녕하세요. 참가번호 이 번 박행숙입니다. 안녕하세요. 삼 번 김영희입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사 번 박정민입니다. 감사합니다.
오 번 황옥연입니다.
네. 아우, 샘노란.
육 번 조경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칠 번 김명자입니다. 감사합니다. 팔 번 최성자입니다.
주시기 바랍니다.
구 번 김경순입니다. 잘 부탁합니다.
네. 한복의 아름다움을 좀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사뿐 사뿐 인사드릴게요.
십이 번 김미희입니다. 안녕하세요. 강서구의 집도배기 김미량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서구의 공주 최인영입니다.
네.
우리 십육 번 유승현 참가자가 먼저
유승연입니다.
네, 나오셨습니다. 참가번호 십육 번 유승현 참가자입니다.
십칠 번 황희지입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네, 이렇게 이쁘게 좀 인사를 좀.
십팔 번 박수연입니다. 이쁘게 봐주세요.
한복이 개나리 같습니다.
십구 번 김윤심입니다.
네.
이십 번 김영숙입니다.
네.
이십일 번 박복래입니다.
이십이 번 하정모입니다.
예쁜 핑크색 꽃봉오리를 <laughs> 머리에 꽂았습니다.
이십삼 번 원정식입니다.
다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이십사 번 서난희입니다. 잘 부탁합니다.
네, 목소리가 참.
안녕하십니까. 이십육 번 서정희입니다.
네. 참가번호.
안녕하세요. 이십칠 번 이지영입니다.
네. 참가번호.
안녕하세요. 이십팔 번 이정금입니다.
네. 다음 참가자입니다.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이십구 번 조은결입니다.
네.
삼십 번 이정심입니다.
네. 은 걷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십일 번 성광덕입니다.
네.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삼십사 번 강보순입니다.
다음 참가자.
삼십오 번 최복희입니다.
삼십팔 번 김종월입니다.
네, 좋습니다. 본인의 번호표를 저렇게. 오명숙 참가자.
삼십구 번 오명숙입니다.
아름다운 미소를 좀 보내주세요.
안녕하세요. 사십 번 이영옥입니다.
다음 참가자.
안녕하세요. 사십일 번 최은숙입니다. 좋은 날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마이크를 가까이 댔습니다. 마이크 앞으로 좀 가까이 가주세요.
안녕하세요. 한국무용을 사랑하는 정영숙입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네, 예쁩니다. 다음 참가자.
안녕하세요. 사십오 번 김문숙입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참 고운 모습.
사십육 번 정만수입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다음 참가자.
네, 사십칠 번 이화영입니다. 이름만큼 아주 얼굴도 예쁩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십구 번 박태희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드리겠습니다. 천천히 걸어서 오랜 시간 머물러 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십구 번 서람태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나비야 청상 가자 호랑나비야 너도 가자.
으쌰!
아주까리 동네는 왜 이러는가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참가자들도 꽤 많이 계시고요. 심사를 어디에 중점을 좀 두셨나요?
어, 주로 이제 그 한복 소재도 좀 봤고요. 그리고 이제 우아한 자태, 그리고 이제 중점적으로 본 것은 그분과 굉장히 어울리는 맵시를 봤어요.
전 세계 전통옷 그 어디를 찾아봐도 한복만큼 아름다운 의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 맵시상 이렇게 수상자들이 좀 올라와 있습니다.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다음 맵시상 준비되어 있으면 뽐내주는 우리 미인들이 이렇게 수상을 하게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한복 위에 꽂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전통 미인들, 자, 아유, 좋습니다. 네. 자, 고맙습니다. 자, 방긋 웃으면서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 자, 미스코리아 행진할 때 알죠? 그렇게 손 흔들면서 퇴장해 주시면 됩니다. 자, 퇴장 흔들면서 사 분, 사 분. 삼십오 번 최복희 참가자가 이공이공 전통 한복 미인 선발대회 미를 수상하게 되셨습니다. 조금 아쉽네요. 한복을 다 집어 던져버려서 <laughs> 한복 미인대회인데 고세 그걸 못 참고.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어, 선과 진이 있습니다. 진을 먼저 호명해 주시면 남은 분이 선이 될 텐데요. 네, <laughs> 여러분, 여러분 심사표 볼까요? 십오 번이 진이다! 함성! 뭐 이렇게 약해? 자, 이십이 번이 진이다! 함성! 자, 우리 시민 여러분, 이십이 번이 진이다! 함성! 십오 번이 진이다! 함성! 여긴 진도 없고 선도 없나 봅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공이공 전국 전통 한복 미인 선발대 영예 진은
이십이 번 김은희.
우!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참 잘 어울리는 우리 참가자 이십이 번 참가자가 오늘 미인 선발대 진이 되셨습니다. 네. 표 참가자 십오 번이죠. 최인영 참가자가 선을 수상하게 되셨습니다. 우리 진의 김은희 참가자 제 옆에 서주시고요. 그리고 선의 최인영 참가자, 그리고 미의 최복희 참가자 같이 서서 좀 사진 촬영을 먼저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어, 직접 도와주시겠습니다. 우리 TV서울의 김용숙 회장님께서 진선미로 수상하신 우리 미인들에게 홍보대사 위촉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V서울 홍보대사 진 이십이 번 김은희 위는 TV서울의 홍보를 위해서 더욱 애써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전통이 함께하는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진의 소감을 또 짧게나마 들어봐야겠죠? 아까하고는 좀 표정이 사뭇 달라요. 내가 여기서 최고다, 제일 이쁘다 이런 표정이에요. 네, 어때요 소감이요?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끝인가요? <laughs> 네. 다시 한번 좀 뜨거운 축하의 박수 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가 지금 일 회를 맞이하는 만큼요, 사실 한복 미인대회는 우리 전통 의상인 한복의 아름다움을 널리 알리는 데 큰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분들의 좀 사랑을 부탁드리고요. 거듭할수록 좀 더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시고 성원해 주시길 바랍니다.